이게 뭔데? 쌍둥이 노파에게 바치면 거래가 확장된다. 퇴. 퇴. 잠깐, 잠깐, 잠깐. Wait a minute. 호수 옆 결정 동굴? 미친 새. 야, 그만해. 이게 돌았나? 칼빵 몇 대를 쑤신 거야? 미친. 뭔데? 잘 봐. 뭘 잘 보라는 거야? 밑에? 예. 뭔가 불안한 걸. 잠깐. 멈춰. 멈춰! 어? 얘 어디서 많이 봤던 앤데? 얘 싸워봤던 애잖아. <gasps> 진짜 미치겠다. 아! 내 9,000룬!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쉬운데? <laughs> 쉬우니까 더 하나. 나가는 거 어디로 나가요? 넌 뭐야?
Foul tarnished, I told the old hero that I possess, or have you come was my other half.
네? <laughs> 네? 네? 뭐지? 그러면 여기에 연관된 무언가가 있는 건가?
Told the old hero already that I possess no such or have you come?
귀 많은 남자애가 말했을 텐데. 부절 같은 건 없다고. 이게 뭔 소릴까? 늑대가 잠든 오두막. 백금의 라티나. 백금의 라티나요? 그러면 또 다른 데로 가볼까요? 백금 마을? 이건 항아리잖아. 구르기 필요하다고? 오! 알버스. 이 부절? 성수의 비부절. 라티나. 라티나! 아니 이게 이렇게 연결된다고? 비부절.
Oh, then I've no choice. Let's try again.
라티나. 백금의 사람.
My apologies. I presume the worst. I hope that you.
뭐하는 새끼세요?
When the day. Would you consider Go back. There is something I must do.
여보.
Will you show me the way?
내가 왜? 아니, 들을게.
Thank you kindly. They say,
뭐야, 어디가? 어?
call upon me when needed, and I.
백금의 라티나. 아니, 뭐야. Wait a minute. Oh my god. 라티나. 라티나. 아. 오! 오! 아, 근데 피가 조금. 일단 여기로 한번 가볼까? 뭐요, 이거는? 아니, 잠깐만. 아, 미친 새끼야. 바로 얼음 뇌창. <clears throat> 잠깐. 개바보자.
개바보자. 개바보자. 개바보자.
어? 잉바르가 다 했는데? <laughs> 뭐야? 잉바르 뭐 한 거야? 여기 위에는 뭐지? 개종된 탑? 잠깐만, 여기 올라갈 수 있는 느낌의 길이 있네요. 혈은 왜 이렇게 많아? 어? 메모리 스톤. 잠깐만, 이거 기억. 개 아무진 거 얻음 하나. 올라가 올라. 어? 저 동상 그거 아니야? 뭐가 또 있어? 에. <laughs> 잠깐. 막다른 길의 지하묘지. 심상치 않아. 심상치 않아. 오른쪽? 바로 피해버리기. 해봐. 네 화형. 레버를 당긴다. 어딘가에서 무거운 문이 열렸다. 우선 구르기? 구르기를 하라는데. 어! 레아 루카리아 병사의 뼈가루? 어? 여기도 뭐 있다. 어? 저절로 말해서 내리는데? 복수자 에드거에게.
<laughs> 근데 에드거 저 사람 그거 걔 아니야? 그 몬성에 있던 애? 근데 왜 갑자기 여기 나타나? 개연성을 뭐 어디 부산 돼지국밥에 밥 말아 먹으셨나? 안녕? 룬의 호우. 어? 아, 야, 야마. 먹어, 먹어, 먹어. 뻐꾸기의 휘석 10개. 미친, 이것 때문에? 뭐야 이거는. 너네 또 뭐 지키고 있니? 열어, 열어, 열어. 안 열려. 얘네 다 죽여야 되나 보다. 진짜 좋은 템 아니어봐 그냥. 어. 뭔데? 카리아의 기사검? 또 마법이랑 연관돼 있지 또. 난 못 쓰는 거잖아. 어, 잠깐만. 개꿀. 여기 옆쪽에 지도 있거든요? 이엔이의 서부. 우와, 미친, 왜 이렇게 큰데? <gasps> 어, 왕가령 폐허. 누구지 얘는 또? 이진님, 면목이 없습니다. 이 왕가의 땅을 맡겨주셨건만 저희는 아무것도 하지 못했습니다. 너는 뭐니? 카리아 왕가를 모시던 대장장이? 어! 구매한다. 단서. 비문자의 파타를 좀 업그레이드를 할까? 이번에는? 비문자의 파타 5강. <laughs> 뭐예요? 방금 뭐예요? 뭐 어디서 쏘는 거야? 야, 빨리 빨리 여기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일단 저장. 여기에 저장 있는 거 보니까 빡셀 것 같은데? 분명히 마법 함정이 많다 그랬거든, 이 안에는. 아니 아니, 야 이건 마법 함정이 아니잖아. 이게 뭐 함정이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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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레아 루카리아 병사의 뼈가루 한번 소환해보자. 오.
<laughs> 얘 불에 약한가 보다. 징그러워. 아니 이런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손새끼들 이거. 아니! 안으로 들어갑시다. 어? 누군가 있어. 라니님 계속 기다렸습니다. 라니? 라니 그 걔잖아. 마녀 라니. 저건 뭐야? 방금 정자씨 하나? 아, 걔. <laughs> 왜 이렇게 우수에 차있어 얘. 잘강. 정문 뚫어 그냥. 어? 야 저기 보스 <laughs> 그건데? 어! 잠깐 잠깐. 오! 죽진 않았어? 야 죽는다. 야 죽는다. 잉바르. 오케이. 오! 근데 지금 얻은 게 마술일 것 같은데? 개 같은 것이. 그러면 여기로 다시 가볼까요? 여긴 뭐지? Three Sisters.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예요? 오메 오메 오메. 용이야? 여긴 또 왜 용이 있어? 어디까지 가야 돼요? 어디요? 어, 여기 탑 있다. 어, 안녕? <laughs> 아니 보스는 그렇게 쉽게 잡아놓고 별 쓰잘데기 없는 늑대한테 죽는 게 말이 돼? 얘들아 너네 저 형님한테 나대면 안 된다. 너네 내 경호원이야. 들어왔어. 어? 축복? 여기에 축복이 왜 있지? 얘들아, 알아서 따라와라. 나 먼저 간다. 얘네 못 따라오는 거 아니지? 오메. <laughs> 깜짝아. 야, 먼저 와 있었구나. 어? 잠깐만. 일단 메시지부터. 연인이 있다고? 연인이라고? 어, 이 사람이 영체, 나한테 영체 준 사람이잖아.
Enter into my service.
네?
I am the witch Ranni.
어, 라니!
I stole death.
내가 너를 섬기면 너가 내 주인님이 되는 거야?
I see. Choice I a rare sword, but I require as much of those I anticipate.
오! 내가 얘를 섬긴대. 그러면
There is in my service. I would have thee join him in searching for the hidden treasure of Nokron.
나를 섬기고 있다. 그와 함께 찾아줘. 영원한 도읍 노크론의 비보를.
I have called for Blaidd to greet thee.
뭐야 이건?
Oh, so you were the one.
얘 그 대장장이.
Lady Raghe?
어? 얘는 또 뭐야?
Name's Blaidd.
아, 얘가 블라이드야?
Sworn glad to have you aboard in Limgrave, the eternal city of Nokron.
림그레이브.
I'm planning to go below through the see if I can't find.
quest인가? 일단은 림그레이브에 있다 그랬지? 근데 림그레이브로 <laughs> 그게 안 되는데? 여기서의 할 일이 더 남아있나? 야, 내가 네 꼬봉이야?
I shall soon, and it will be some time before I wake.
어?
This doll's body is not without its hindrances.
그러면 뭘 해도 자고 있겠네.
Still.
어, 다 풀렸다. 그러면 아까 뭐라 그랬냐 얘 어디 흐린강의 지하묘지라 그랬나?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형님 어디 계세요? 어? 진행인가 보다. 아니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뭐야? 갑자기 또 누구 소환됐는데? 근데 나 <laughs> 저 죽었는데요? 잠깐만, 저 룬은 꼭 먹어야 돼. 저거 먹어야 돼. 미친. 14,000원, 14,000원. 이거 그냥 어그로 끌어갖고. 빨리 와, 빨리 와.
If it isn't Nereus.
아! 아! 아니 이게 뭐하는. 어! 어! 아. 아. 어! 아니 블레이드 형님 어디 계세요? 당신 때문에 지금. 아, 스트레스. 결국에는 <laughs> 어딘지 모르겠음. 아, 몰라. 나중에 다시 일로 가자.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발 제발. 진짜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저 뭐야?
<laughs> 대단한 무언가가 있으라. 검은 칼날의 지하묘지. 이름부터가 심상치 않아. 뭐야? 개가 굉장히 많네. 이건 뭐니? 이 너머의 문 유효하다. <laughs> 아, 내 구천! Oh my god, damn. 여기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 미치, 이렇게 가는 거였어? 타서 여기로. Nice. 어? 아, 진짜로 짜증나. 핫. Wow. 뭔데? 검은 칼날의 자개? 야. 야씨. 아, 썼는데. 제발. Go! 아, 미친놈아. 그만 때려, 그만. 죽어라 이 새끼야. 아우 씨. 우와. 그러면 여기 한번 가볼까요? 넘어왔네. 이게 그거 같은데? 무거운 문이 열렸대. 됐다, 열렸다. 여기도 뭐가 있네? 어, 여기는 소환 가능해, 영체. 아, 잠깐만요. 아, 나 못 꼈어. 아! 저걸 피하고 이걸 써야 될 것 같음.
죽여, 죽여, 죽여! 아씨. 뭐야, 죽어. 갔는데? <laughs> 오잉? 나무 한 개 없는데? 뭐 얻었니? 쌍연 마술사의 뼈가루. 오케이, 이걸로 약간 여기 farming은 끝난 것 같은데 그래도? 벨룸 가도에서 아마 요 위로 쭉 올라가는 게 다음 스테이지인 것 같아.
You left me falling and landing inside my grave. I know that you want me dead. I take prescriptions to make me feel a-okay. I know it's all in my